아! 들지를 못하고요. 그 접시 같은 걸 못 들어요. 아파서. 머리도 못 감고요. <laughs> 샤워도 못했어요.
네, 옷도 못 입으셨는데.
옷도 이거 못 입었어요. 이거 벗겨주고 그랬어요.
<laughs>
이거 팔이 안 올라가.
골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일상이 안 되신 분인데, 일상이.
일생이 안 됐었어요. 너무 아파요. 저희 패밀리들이 좀 의사들이 좀 있어서 수술은 웬만하면 못하게 해.
오히려 이게 그러니까
네.
의사들이
가족들은 안 시킨다니까.
그리고
처음에 여기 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예, 골프 치다가 작년에 실은 들었어요. 이 얘기를 들었는데 덜 아프니까 에이 뭐 안 한다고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요번에 4월 중순쯤 중순 후반기에 골프 치고 오는데 그날 너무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같이 간 동반자가 얘기를 빨리 해라고. 그래서 오면서 차 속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그 다음 주부터 바로 나온 거예요.
보통 아프면 병원부터 가지 않나요?
아, 갔죠. 병원에 MRI도 찍고 CT도 찍고 주사도 맞아보고 다 했는데 주사 맞으면 두 달? 두 달에서 석 달 정도는 안 아프고 또 지나면 또 아픈 거야. 그거를 한 7, 8번? 그렇게 해서 한 1년 반 정도 했어요. 근데 이거 가지고는 안 돼서 이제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 MRI 찍어보라고. 그래서 MRI 찍어보니까 뭐 이거 뼈가 자랐대. 수술하래. 근데 안 돼. 그래서 MRI를 가지고 저희 사촌 오빠 이제 뭐 내가 아는 지인들한테 찾아가 나 수술하는데 어떻게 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래서 막 하지 말라고 그러는 찰나에 이제 여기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한 거죠.
골프를 원래 좋아하셨어요?
좋아했죠. 저는 운동이 골프밖에 못해요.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한 달에 한 몇 번?
얼마나 좋아하냐? 아니 제가 다른 운동을 안 하고 골프만 하니까
할 때 어깨 아파서 좀,
못하죠. 그냥 하면은 못해요, 아파서. 그래서 타이레놀 먹고 쳐요. <laughs> 타이레놀 2개씩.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증상을 표현하자면 어떻게 스윙할 때 뭐 어디가 뭉쳤다든지.
아니 그러니까 일단 회전 자체가 안 돼, 아파서. 이게 어깨가 안 가니 원래 왼쪽 어깨가 가야지만 골프가 되잖아요. 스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지. 그러니까 치기 전에 한 10분 전 이제 우리가 워밍하기 전에 미리 먹고 치지.
음, 음.
아, 진통제를
예, 진통제 먹고.
진통제 투혼이네.
좋았어요.
수술을 안 하려는 이유가 있었나요? 병원에서 수술을 하라고.
어깨 수술한 친구들을 이제 몇 번 봤는데 얘네들이 또 아파.
당연하죠.
또 아프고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아프대.
또 아파요.
그렇다고 될 수 있으면 하지 말라고 이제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잘하셨네.
음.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도 뭐 운동 같이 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깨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깨가 망가졌을 때는 어떤 다른 원인이 반드시 있단 말이에요. 어딘가가 문제가 생겨서 한쪽 어깨가 아픈 거야. 근데 거기만 잡고 수술을 한다고 해서 다른 원인을 제거를 안 했는데 어떻게 그게 케어가 돼요? 절대 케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깨만 살린다고 해서 어깨를 잡을 수도 없어요. 어깨 주변 근육이 이미 다 약해져 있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아픈 거예요. 그럼 처음에는 수술하고 왜 안 아프냐? 신경 끊어져서 안 아픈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수술하느라고 신경 끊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골프 치는 친구들이 요즘에 이제 그 스크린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 매트에서 치다가 엘보 안 온 사람이 없어요. 엘보 여기 어깨 다 다쳤어. 저도 미국 가서 everyday 이거 땅에다 골프 치다가 여기 와가지고 매트 치면서 이렇게 나간 거예요. 전에는 이런 증상이 없었거든. 원인은 이거 저기 스크린 저거 이거 매트 그 때문에 인조 그것 때문에.
아, 그게 여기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는구나.
예. 예. 왜 그러냐면 땅은 흡수가 이렇게 충격이 없잖아요.
네.
내가 저는 이제 좀 찍어치는 형이라 잔디를 이렇게 뛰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뛰려니까 이게 충격이 흡수가 안 돼서 다친 거라 그러더라고요. 보통 여자들은 뭐 선수들만 뛰지 안 뛴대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배울 때 이렇게 뛰는 스윙을 했기 때문에 그 충격이 와가지고 이게 차츰차츰 계속 깊이 찍어쳐가지고 저는 그 그린에 올릴 때 그 스핀을 먹게끔 저는 치거든요.
깊게 찍어 치시는구나.
그러다가 이게 절단 났어. 지금 스크린도 못 치고 연습도 못 하고.
여기 오기 전에 진통제를 드시고 해도 만족을 못 하셨겠어요? 골프 칠 때.
아, 그렇죠. 풀스윙 못했지. 너무 아파서 그냥 하프씩만.
네. 아, 하프스윙만.
그래도 좋으니까 그냥 가서 하프씩만 했지. <laughs>
중독인데? 이 정도면?
아픈데도.
네. 아니, 일단 그린 가면 좋잖아요.
재밌으니까, 즐거우니까.
재밌으니까.
맞아.
그리고 햇빛을 보잖아. 그리고 전 눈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그림 보고 그러면 좋아요. 이렇게.
여기 온 지는 얼마나 되신?
5월달, 5월부터 5, 6, 7, 8, 4개월 됐죠.
5월달? 네, 4개월. 여기서 막 그 운동을 하셨잖아요. 그 오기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좀 몸 상태가 어떤 것 같아요?
글쎄 이번에 치니까 안 아프더라니까. 난 아플 줄 알았는데 안 아프더라니까. 이번 주 월요일 날 쳤어요.
아, 예.
월요일 날 갔다 왔어. 그러니까 9일 날. 두 달 쉬고 9일 날 간 거예요. 그래서 7, 8월 달 선생님이랑 두 달 빡세게 일주일에 3번씩 기석이.
풀 스윙 돼요, 이제?
풀싱은 되는데 겁나서 못 치지.
아,
내가 아직은 선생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겁나서 못 쳐요.
아직까지는 조금 더 강해지시면 가능하세요.
그 운동을 하고 나서 생각해 볼 때, 아, 골프 칠 때 이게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안 아프니까. 안 아프고 내가 그 하프싱 해도 옛날 거리만큼 나와. 내가 지금 다 나면 최하 20m는 늘릴 것 같아.
아,
일단 하체가 좋아지셔가지고.
하체가 탁 잡혀니까 하체가 땅바닥에 딱 붙으니까 되지.
아, 어깨 고치러 갔다가 하체까지 다 좋아져.
하프싱만 해도. 그렇죠. 밸런스.
그러니까 예.
밸런스니까.
재활을 하는 게, 제가 재활센터도 많잖아요. 여기저기 뭐 도수치료도 있을 거고 물리치료도 있을 거고. 근데 재활이라는 거는요, 절대 아픈 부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온몸을 다 살리지 않으면 절대 그 부위 다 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 근육부터, 제일 가까운 근육부터, 그리고 사람은 직립보행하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체에서 받쳐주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 살려요. 그래서 하체는 기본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체가 많이 살아나셨으니까 아마 지금 스윙하실 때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지셨을 거예요. 그건 앞으로도 계속, 네.
그러니까 하프싱을 해도 되는 거 보면 되는 것 같아.
그렇지.
그 스윙이 좀 잘 되는 거 느끼세요?
아니, 그니까 그냥 사서 쳐도 되니까.
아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일단 일상에서 팔을 못 올리셨는데, 네, 옷도 못 입으셨는데.
제가요, 머리도 못 감고요, <laughs> 샤워도 못 했어요. 옷도 이거 못 입었어요.
<laughs>
벗겨주고 그랬어요. 이거 팔이 안 올라가고.
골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일상이 안 되신 분인데, 일상이.
일생이 안 됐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일상이 안 되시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laughs> 골프를 치시고.
엄청, 엄청 아파.
이해는 돼, 나도. 나도 야구 하러 가면 아파도 하거든.
왜냐면 나이 먹어서 내가 하던 거를 안 하면 우울해지니까. 어쩔 수 없이 가지. 우울해지니까.
뭐, 어깨 말고 또 엘보나 뭐 이런 데는 괜찮으셨어요?
아, 지금 다 괜찮아졌죠. 어차피 어깨만 아팠어.
아,
혹시 약한 데 있어도 이 정도 운동하셨으면 다 나아요.
그 주변에 같이 치시는 분들 중에 뭐 수술하고 그런 분도 없어요?
있죠. 있죠.
수술하고 나서 같이 또 라운딩 하고 그랬어요?
치고 나는데 이제 아파서 죽지. 그런 애들이 많아.
예. 절대 수술로 안 아플 수가 없어. 왜 사람들이 그걸 안 믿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약해져서 수술을 한 거잖아요. 자, 수술하면은 뭐라고요? 수술하면은 일단 한 달 동안 못 움직이니까 근감소 와요. 근데 근감소 온 걸 다시 복구시켜 줄 것도 아니야. 두 번째, 유연성 떨어져. 왜? 유착이 돼버리니까 안에서 이미 외부 공기가 들어갔으니까 이제 굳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살다가 신경이 살아나기 시작하면 더 아파. 왜? 근육까지 없어졌으니까.
그렇지. 근감소가 제일 무서워.
거기서 또 수술하려 그러면 이제 더 장애가 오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해. 왜? 그렇게 하래잖아, 병원에서. 아니, <laughs> 나는 진짜 안타까워. 사람들이 그걸 믿는 게.
그러니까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당하는 거예요.
이런 정보가 없고 일단 모르니까.
그
저도 처음에 할 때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더 솔직히 굉장히 의심스러우면서 아예 모르겠다 그냥 하자 그냥 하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도 해줬잖아요.
처음에는 운동으로 안 될 것 같다는 느낌도 좀 많이.
너무 아프니까.
아,
아프죠, 당연히.
이거 할 때 막 너무 아파가지고 막 정말 악악 소리 지르면서 했네. 엄청 아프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운동을 하셨던 분이면, 근육 관리를 하셨던 분이면 이미 근육이 생겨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 근데 근육 베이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근육 베이스를 살리는 과정은 어차피 힘들어요. 그리고 근육 통증도 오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방법은 아프기 전에 근육 관리를 해놓는 게 최고예요. 그러면 재활도 하루 이틀이면 끝나. 그러니까 근육이 살아있으니까 순환만 주면 되니까.
근데 우린 너무 늦었지.
안 늦었어요. 왜 늦어?
70 넘어서 이거 하면 안 돼. 60대 했으면은 끝내줬지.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끝내줬지.
좀 더 일찍 했으면
좋았지. 몰랐지. 몰라서 못했으니까.
근데 지금도 안 늦으셨어요.
그리고 이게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정보가 없으니까 이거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얘기를 할 수가 없어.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백날 찍어도 안 믿어요, 사람들이.
안 믿어.
네, 안 믿어요.
이제 내가 했기 때문에 이제 나는 주위에 내가 골프 치는 사람한테 얘기해 줄 수 있지.
제가 그걸로 운영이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laughs> 그럴 수밖에 없어.
<laughs>
그럼 남자들이 철봉에 매달리라, 철봉에 매달리라.
그 같이 치시던 분 중에 수술하고 나서 또 같이 또 라운딩을 또 가신 적도 있을 거잖아요.
있는데 못 쳐. 거리가 짧아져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아,
나이가 먹으면서 거리 줄죠.
네.
아파서 못 해죠. 거의 포기. 이제 포기, 거의 포기 단계야 다. 거의 포기한 애들이 70%.
아, 그분들이 수술 안 하고 운동을 했으면 또 같이 즐겁게 또 하시죠.
그렇죠. 아파서 못하지. 그리고 거리가 짧으면 재미가 없어서 못해요. 거리가 짧아지니까.
그 운동을 하기 전 같으면 이제 뭐 수술을 한다 그러면은 뭐 신경도 안 쓰셨겠네요.
수술은 저희 패밀리들이 좀 의사들이 좀 있어서 수술은 웬만하면 못하게 해.
네, 누가 주변에서. 네. 아,
오히려 이제 그러니까
예.
의사들이요?
가족들은 안 시킨다니까.
그리고 지금 병원에 가래도 오빠도 나이가 연세가 있는데 병원에 안 간대 절대.
내가 얘기했잖아.
그 사람 병원에 안 가.
원래 이게 되게 웃겨요.
가면 암이라고 안 와.
가족들은 안 시켜요, 수술.
안 시켜.
아,
안 해.
그래서 오히려 더 잘 알고 계신 거야, 그걸.
응. 안 해, 안 해. 안 갈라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 보고 웬만하면 하지 마.
아.
그치, 가족한테는 진실을 얘기해야지.
하지 마. 응.
지금 딱 그 4개월 몸이 어디가 제일 좋아진 것 같아요?
어깨 안 아프니까.
어깨 아예 안 아프세요?
지금은 안 아프죠.
어, 네.
안 아픈데 조금 이제 올라가는 거 조금 하고 옆에 건데 그냥 뭐 일상생활에는 이제 통증은 없으니까 없는데 운동을 안 하면은 뭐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제 조금 요거 아마 한 달만 더 하면은 완전히 낫겠죠.
그러니까 아직은
아, 네.
조금
어깨, 그러니까 승모 쪽이 조금 굽어 계세요. 그냥 그것만 좀 피면 돼.
굽었고 근육이 아직 없었으니까 그거만 피면 일단은 뭐 일상생활하는데 지장 없어.
그러니까 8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조금 더 걸렸어요. 왜냐하면 조금 오래 방치하셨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등 쪽이 조금 굽어 계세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오래 걸리게 한 요인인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지.
아, 어깨 때문에 왔는데 등하고 온몸을 그냥 치료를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장점이 뭐냐면 근육 관리의 장점이 어디 아픈데 여기는 아픈 데가 있어서 왔는데 온몸이 다 재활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일단은 몸짱이 되는 거지. <laughs> 자존감이 높아지지.
아, 그리고 안 아프니까 살 것 같아. 솔직히. 아픈 게 제일 안 좋잖아. 안 아프니까.
원래 긍정적이세요. 원래 긍정적이신데, 그러니까 처음에 아프실 때 아프시죠? 근데 항상 좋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
되게 감사했어. 왜냐면 이게 엄살이 심하신 분들은 아 이거 못 해먹겠다 이러는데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아 이분은 좋아지겠다. 왜냐면
아니, 어차피 날라고 왔잖아요. 그러면은 뭐 나쁘게 생각하면 더 나빠지잖아.
그렇지. <laughs> 설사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더라도 이렇게 말씀을 항상 긍정적으로 하시니까 제가 그걸 느꼈어요. 많이.
저 골프로 어디 아프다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골프? 골프 치는 사람 쳐놓고 주사 안 맞으러 다니는 사람이 없거든. 그 주사 맞지 말고 이거 운동을 하면 딴 자기 그 뭐라 그럴까 근육 여러 가지 몸 전체가 균형이 잡히니까 그냥 주사 맞지 말고 이런 데 오면 좋은데 이제 그거는 뭐 개인차 다.
판단은 개인이 알아서.
그럼 개인이 알아서 하는 건데
사실 가족 아니면 설득하기 힘들어요.
이게 일시적으로 뭐 주사 맞으면 금방 괜찮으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하는 건데 그거는 뭐 개인들이 그 자기 환경에 맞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실제 그 개인적 경험으로는 주사 맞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
그러면 주사는 길어야 3개월. 염증이라 그러면서 주사 놔주면 3개월이야. 근데 걔네들 스테로이드 아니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뭐 이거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예요. 어차피 스테로이드 아니라도 신경을 괴사시켜서 그러니까 통증만 없애는 거야.
응.
절대 그걸로 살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아프실 거예요. 아마 그게 약 기운이 떨어지면.
그렇지.
예.
더 아파.
왜냐면 안 아프기 때문에 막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점점 강도가 더 아파.
그쵸? 이게 진통제 무서움이라니까. 안 아프면은 이게 안 아픈 줄 알고 그냥 막 움직여. 그러면 더 잘못된 움직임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약효가 떨어졌을 때, 즉 신경이 이제 살아나기 시작하면 통증이 어마무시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술 얘기가 이제 더 진지하게 다가오는 거지.
똑같이.
수고 많으셨어요.
또 골프 약속 많으시겠네요. 이제
이제 매주 나가셔야죠.
다 고쳐야지.
이때까지 뭐?
다 고쳐.
<laughs> 계속 재활하시면서 하세요.
다 고쳐야지. 제가.